예, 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유튜브 방송 213번째 시간이고요. 뉴스 팔로우 시간입니다. 오늘은 양고기 관련된 내용입니다. 오늘자 뉴스에 보면은 양고기 이젠 삼겹살만큼 친숙하다 해가지고 이정윤의 미식탐구 29번째로 나왔습니다. 보면은 이제 꼬치구이가 나와 있고요. 이정윤 기자로 되어 있습니다. 쭉 보시면은 내용이 보면은 양고기 시장에 대한 내용, 국내 양고기 시장에 대한 개요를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음식 종류, 양꼬치구이부터 스테이크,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양고기 수입육은 호주산 램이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 내용을 한번 공부 겸 시장, 양고기 시장 돌아가는 내용을 확인도 할 겸 한번 읽어보면서 저 개인 의견을 한번 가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세청의 수출입 무역 통계 자료가 있는데, 양고기가 2013년도에 약 5,000톤에서 매년 수입량이 2,000톤씩 증가를 해가지고 2016년도에 10,000톤에 육박했고 2018년도엔 약 1.8만 톤, 18,000톤으로 집계됐다. 제가 이전에 자료들 제 블로그에 보면 나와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 보시면은 15,000톤 정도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양부대 관련된 고기도 넣은 것 같고, 숫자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했든 큰 오차가 있는 건 아니니까 일단 그대로 맞다고 보고 하면은, 5년간 수입량이 양고기가 3.6배로 껑충 튀임새 증가했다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감각적인 인테리어, 신선한 냉장 재료, 냉동이 아니고 냉장 재료로 양고기 음식점들이 문을 여는데 문전성시를 이룬다. 그러면서 양고기는 육류업계의 블루오션으로 주목받고 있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질기고 누린내가 난다는 고정관념에 일부 마니아층이나 동남아시아 회교, 무슬림이죠. 회교, 그 다음에 중국 동포 등을 중심으로 맹맥을 이어오던 양고기가 이제 일상적으로 즐기는 육류로 자리 잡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북해도 지방에서 유래해 1인용 불판에서 양고기를 구워 즐기는 징기스칸 요리부터 얇은 쇠꼬챙이에 작게 자른 고기를 꽂아 바삭하게 구운 뒤 맥주와 함께 즐기는 중국식 양꼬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양고기 요리 전문점들이 주요 지역에 자리 잡아 대중적으로 그 저변을 확대하고 있다. 뭐 전체적인 내용은 뭐 다 저는 뭐 동의하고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중국식 양꼬치구이 쯔란 향신료를 넣어가지고 가루에 찍어 먹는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국의 양꼬치구이, 양고기구이 이 부분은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염소고기하고 양고기, 우리가 말하는 sheep하고 goat하고가 혼용이 돼가 많이 쓰이는데, 중국 사람들이 양고기라고 얘기하는 것은 대부분 염소고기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로 넘어오면서 구분 없이 쓰다 보니까 그 양이 그 양인지 염소인지가 명확하지가 사실 않습니다. 어떻게 됐든 요리 종류인데 양꼬치부터 스테이크까지인데, 양고기가 국내에 판매된 것은 40년 전인 1978년이다. 쭉 이렇게 나와 있고요. 2000년대 같으면은 2000년부터 해가지고 뭐 2009년까지 정도 되겠는데, 보니까 중국인 밀집 지역인 서울시 대림동, 건국대 입구역, 신천역, 뭐 잠실 쪽인데 등을 중심으로 중국식 양꼬치 음식점이 별미로 미식가들의 주목을 받았고 양꼬치 골목이 생겨나며 호기심 많은 사람들을 불러들였다. 서울의 양꼬치는 중국 현지에 비해 고춧가루와 양념장 등의 향신료를 많이 사용해 양고기 냄새를 잡은 것이 특징이다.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향신료를 많이 써가 잡은. 근데 양고기가 쉽게 얘기하면은 호주에서 수입되는 양고기가 염소고기보다 싸니까 냄새는 많이 나고 하니까 그걸 잡으려고 향신료를 더 많이 사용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중국 사람은 냄새가 그렇게 안 나기 때문에, 중국 양꼬치는 염소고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그렇게 향신료를 안 해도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양고기다 보니까 냄새가 많이 나가지고 그렇지 않느냐 하는 저 뭐 개인적인 생각, 의견입니다. 이 부분은 분명히 요리사들 간에도 여러 가지 말이 많고 뭐 의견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공부가 필요한데, 워낙에 지금 뭐 양꼬치, 양시장, 양고기 시장이 주류가 되다 보니까 염소고기 시장이 밀려나가지고 지금 뭐 큰 소리 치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뭐 조용한데, 언젠가는 한번 이거에 대해 바로 잡을 날이 아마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한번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2010년도 이후에 프랑스식 레스토랑에서 셰프들이 이걸 이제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양갈비 스테이크를 외국에서는 chevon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염소고기 스테이크입니다. 양갈비 스테이크로 갖고 하면 냄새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아주 그냥 요새말로 지랄지랄 해야만이 냄새가 덜 납니다. 근데 염소고기 스테이크가 오리지널인데 양고기가 스테이크로 그냥 지금 뭐 먹혀 들어가고 있다는 게 조금은 뭐 아이러니라고 보입니다. 물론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가격하고 공급 문제가 맞물려 가지고 그렇게 된 거라고 보입니다. 여기 보면 서양 고급 정찬의 메인 요리로 사용되는 양갈비 스테이크, 이 민트 등의 허브를 곁들인다. 이건 뭐 누린내가 나기 때문에, 많이 나기 때문에 허브를 곁들인 거고, 실제 염소고기는 냄새가 양고기만큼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아직도 옛날 재래종 염소 생각으로 냄새가 많이 난다고 그러는데, 실제 드신 분들은 뭐 놀랍니다. 염소고기가 냄새가 안 난다는 거에 대해서. 저도 방금 저녁 먹을 때 염소고기를 수육을 해가 먹었는데 냄새 전혀 나지 않습니다. 뭐 개고기보다 더 뭐 제가 볼 때는 뭐 쫄깃하고 나름 괜찮습니다. 어떻게 됐든 2015년 말부터 일본 북해도식 양고기 철판구이인 징기스칸 음식점이 홍대와 압구정 등 미식 트렌드를 선호하는 지역에 들어서며 20, 30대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현재 2019년 현재 프랜차이즈 업체를 중심으로 전국적으로 양고기 음식점을 찾아보기가 쉽게 되어 있다. 이게 보면은 참 일본이 뭐 그렇다니까 뭐 넘어가는 걸 하고, 양고기 하는 거, 그 다음에 양고기 수입육은 호주산 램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램은 우리나라가 양고기 향에 민감한 탓에 호주산이나 뉴질랜드산 12개월 미만의 어린 양, 램이 수입된다. 20개월 이상인 양은 mutton이라고 한다. 뭐 이거는 누린내가 누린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뭐 mutton이라고 얘기를 하고, 값도 거의 뭐 50%에서 70% 정도 램 대비가 나는데, 문제는 호주 현지에서 양고기를 구분하는 기준은 20개월 이상으로 보지를 않고 mutton을 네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그게 한 3개월짜리 젖만 먹고 큰 양, 뭐 baby lamb, 그 다음에 lamb이 1년 미만, 그 다음에 1년에서 1년 7개월을 hogget, 뭐 hogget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hogget이 보면은 HOGGET 해가지고 hogget인데, 그게 돼지 어미의 어떤 돼지 어미의 hogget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17개월 이상을 mutton이라고 하는데, 뭐 이걸 뭐 여기서는 뭐 20개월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됐든 뭐 20개월이든 17개월 이상이든 mutton은 이제 어린 성축 양고기 adult sheep이고 뭐 baby sheep이고 뭐 그렇게 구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lamb이 5년 전만 해도 냉동육으로 키로에 10만원 안팎이다. 조금 가격을 정확하게 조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10만원까지 안 간 걸로 알고 있고 현재 2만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프리미엄 시장을 어떻게 하고 레스토랑 뭐 성장한다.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은 지금 이제 프랜차이즈 양고기 프랜차이즈 한 3,000개 되는 업체들을 뭐 나름 좀 좋게 표현해 주는 건 내용인 것 같고, 그렇다고 그게 뭐 제가 딴지를 걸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가격 부분은 조금 의문이 좀 생기는 수치고요. 자, 어떻게 됐든 이제 중요한 것은 현재 국내에서 생산되지 않는 호주산 양고기가 국내 시장, 염소고기 시장을 잠식을 엄청나게 했고요. 현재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일반적인 양고기 시장의 키로수는 작년 기준으로 15,000톤, 염소고기 수입육은 그거는 전부 다 냉동이지만 1,500톤 수입되는 게, 그 다음에 양고기는 15,000톤, 그러니까 10배 정도가 양고기가 수입이 되고 있고 <coughs> 염소고기보다 많이 수입되고, 그 다음에 국내산 이제 염소 같은 경우에는 고기로 판매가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사실 통계 자료가 현재 거의 없습니다. 이 부분을 좀 정부에서 좀 자료를 좀 많이 내놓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내놓지 않고 있어가지고 좀 참고하기는 좀 어려운데, 아무리 많아도 최대한 maximize로 계산을 해도 양고기 시장의 반, 한 7,000톤, 8,000톤 정도 되지 않을까. 물론 뭐 작년도에 국내산 염소고기 도축장에서 나온 거는 10만 두 나왔으니까 그거 가지고 뭐 한 30kg 하면 한 3,000톤 정도 되고, 야매로 잡거나 뭐 불법 도축이든 뭐 자가 도축이든 그런 거 다 합치면은 양고기 시장의 한 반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육류업계의 블루오션, 블루오션이 말은 좋은데 실제 대한민국 사람들이 고기를 먹는 게 연간 50kg 정도를 먹습니다. 그 중에 15,000톤 같으면은 5천만 원을 가지고 나누면은 뭐 거의 뭐 0.3%인가 나오고요. 염소고기는 0.1에서 0.5% 정도 육류 시장에 그러기 때문에 아직 블루오션의 개념은 가져가기는 좀 어렵고, 이제 틈새를 비집고 나오는 뭐 시장에 비집고 나오는 새싹 정도 되는 상황. 얼마든지 그 새싹이 큰 뭐 나무로 성장할 수도 있겠지만은 중간에 많은 어려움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물론 이제 가격에 대한 부분, 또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공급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하여간에 양고기 시장이 커간다는 얘기는 염소고기 시장을 잠식했다는 의미도 있을 수 있지만 양고기보다 염소고기가 낫다는 게 또 알려지면서 염소고기 시장도 같이 확대되거나 성장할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기도 하지만은 개인적인 희망이기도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네, 어떻게 됐든 오늘 시간은 양고기에 대한 내용을 한번 기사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고, 조금 숫자에 개인적인 차이가 있는 거는 제가 의견을 말씀을 드렸고, 제 블로그에서 보시면 양고기 수입 현황에 대한 데이터는 아주 가장 많이 있을 거라고 자부를 합니다. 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